안녕하세요. 북두시민혁명군 TV의 전영돈입니다. 오늘은 서울의 봄과 전두환의 세 번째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말한 것처럼 12.6, 12.12 대통령의 하야, 여기까지가 서울의 봄이라고 통칭할 수 있습니다. 12.6에서 쉽게 말하면은 계획된 거냐, 우발적이냐. 두 번째, 정성화의 혐의는 없는가. 그 다음 세 번째, 김재규가 실패한 이유. 그래서 12.12까지 지난 시간에 이야기했는데 12.12의 큰 정치적인 의미는 뭐냐? 전두환 세력들이 자신을 가지게 된 거예요. 왜? 정성화를 체포하는 과정에서 무슨 일이 있었느냐? 정성화를 체포하는 과정에서 무슨 일이 있었냐 하면은, 정성화를 체포하는 과정에서 무슨 일이 있었나 하면은, 정성화를 체포하는 과정에서 대통령의 무능, 대통령의 무책임, 내각의 부한해동, 우유부단, 내각의 우유부단, 내각의 우유부단, 이런 거를 느끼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 정성화를 체포하면서 정성화 세력이 진압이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전두환 세력은 군부를 통합하게 된 거예요. 군부를 통합. 그동안에는 정치라든가 외부에 신경을 쓸 틈이 없었는데 군부가 통합이 되니까, 쉽게 말하면 군부의 통합은 또 다른 의미로 뭐냐면 군부의 지지를 말합니다. 군부의 지지를 바탕으로 정치권에 도전을 하게 된 거예요. 정치권의 도전. 정치권에 도전을 하게 되었습니다. 쉽게 말하면 12.12라 하는 것은 뭐냐? 전두환 세력들에게 자신감을 불러준 큰 사건입니다. 정치적인 의미로는 군인들이 용기를 가지게 된 어마어마한 사건이에요.
그러자 정치권에 도전을 하면서 무엇을 하게 됐느냐? 정치권에 도전을 하면서 지역계엄에서 전국계엄으로 바꾸는 거예요. 전국계엄. 지역계엄과 전국계엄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지역계엄은 대통령이 권한을 가지고 대통령의 결재라는 이런 게 있는데, 전국계엄은 대통령의 결재가 필요 없습니다. 전국계엄. 그래서 전국계엄을 하면서 정치권에 대해서 그거를 합니다. 정치권에 대해서 부정부패를 빌미로 체포 구금을 시작해요. 주요 정치인. 그렇게 일어난 것이 5월 18일 광주입니다. 광주. 광주는 민주화 운동이라 할 수가 없어요. 광주는 민주화 운동이라 할 수 없는 게 뭐냐면 넓은 의미로 민주화지만 광주의 구호는 그겁니다. 김대중 석방입니다. 김대중 석방. 김대중 석방입니다. 그런데 광주가 5월 한 15일부터 그 전에부터 데모가 있었어요. 전두환 퇴진. 군부의 전두환이 퇴진이 이제 학생들 사이에 주요 이슈를 떠올랐고, 전두환 세력은 정치권에 도전하고 정치권에서도 학생들을 이용한 여러 가지 그 분위기를 이용해 가지고 서로 갈등을 하기 시작합니다. 정치권과 전두환 세력 정치에 도전하고 이 반발을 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서 앞으로도 김대중에 대한 책을 읽는지 김대중의 역사를 훑어보면은 김대중은 두 가지의 전술을 씁니다. 항상 정치 전술은 하나는 협조. 협조를 해가지고 뭐 협조를 한다는 게 아니고 순리를 따릅니다. 잡아 이으면 잡아 엮고 뭐 이 압박을 하면 압박을 하고 협조를 하고, 한편으로는 반발을 합니다. 한편으로. 김대중의 모든 정치 역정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반발은 이희호가 키워왔던 재야 세력. 협조, 이거는 정치권을 이용해가지고 협조하고 그 순리를 따릅니다. 뭐 잡아 이으면 잡아 엮고, 뭐 저항하는 건 저항하고 이런데 격격한 저항은 재야를 통해서 합니다. 항상 이 두 가지의 전략을 씁니다. 참여와 반발을 늘 같이 해나갑니다. 그건 김대중의 전술입니다.
김대중의 정치 전술은 협조와 반발 그 두 가지를 같이 합니다. 쉽게 말하면은 앞으로 그 현대사를 훑어보면은 그 민한당 502 정당을 만들 적에 민한당이라는 의용정당이 협조정당을 만들었는데도 거기에 김대중 세력들이 참여를 합니다. 참여를 하지만은 재야를 중심으로 끝없는 김대중 석방운동을 합니다. 예를 들면 그렇고, 또 신한민주당이 김영삼이가 만들어가지고 그 민한당을 무너뜨리는 과정에서도 김대중은 미국에 있으면서 그 뭡니까? 민한당에도 참여를 시키고 신한민주당에도 참여시키고 재야에서 그 참여 거부를 하면서 저항하는 그런 전술을 씁니다. 간단한 민추협도 그렇습니다. 민추협도 일부 참여시키고 일부 민추협에 대해서 끝없이 그 비판하고 거부를 하는 세력을 김대중은 그 가지고 있습니다. 그 김대중의 그 민추협에 대항하는 김대중 지지 그룹이 있었어요. 지금 이름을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찾아보면 있습니다. 김종환인가. 이것처럼 김대중은 협조와 반발의 두 가지를 추구합니다. 그래서 김대중도 거기에 뭐 구금을 하고 하지만은 그 반발을 끊임없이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역계엄에서 전국계엄으로 바뀌면서 김대중이가 체포되니까 광주에서 일어난 게 김대중 석방입니다. 김대중 석방이 주 그거예요. 김대중 석방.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5월 15일부터 이런 이제 소요가 있었는데, 아니 4월 달부터 있었어요. 쭉 꾸준히 개혁함과 동시에 꾸준히 이제 저항운동, 국민 대학가를 중심으로 학생들의 저항이 있었는데, 그때 이제 5월 한 16일쯤에서 그 소요가 심해지니까 김대중이 체포되고 김대중 석방운동이 되니까 부마 민주화 운동을 진압했던 공수부대가 광주로 파견된 겁니다. 진압 경험도 있고, 잘, 이제 부마 사태가 잘 평정을 시켰으니까 그랬는데, 부산 마산의 구호는 민주화라는 일반적인 문제입니다. 근데 이 이제 부산 마산에서의 제가 이제 관찰한 바로는 부산 마산에서의 진압은 어떤 진압을 했나 하면은 사람들이 모여 있으면은 그 모여 있는 거를 상계시키는 거, 허치는 거예요. 그리고 고립되어 있는 개인이라든가 몇몇의 집단이 있으면은 군대말로 시범 케이스로 아주 강력한 그 징벌을 가하는 거예요. 강력한 그 시범 케이스로. 그러다 보니까 그 소문들이 나고 이러니까 한 3일 내로 평정이 되었는데, 광주는 죽어도 김대중 석방이라 하는 목표가 생겼어요. 그런데 그 사람들이 그렇게 중간적인 강압으로 진압을 했는데, 중간적인 강압으로 진압을 하다 보니까 이거는 진압이 안 되는 거예요. 왜? 김대중 석방을 자기들의 목숨하고 같이 걸고, 이거는 뭐 이제 하여튼 이런 그런 어떤 분위기를 만들었으니까. 쉽게 말하면은 사람이 모여 있으면 공수부대들이 곤봉을 들고 가지고 막 이렇게 허치고, 또 고립되어 있는 사람들은 모아서 엎드려 뻗쳐도 시키고, 엉덩이도 때리고 곤봉으로 때리고 이러면서 아주 그 중간적인 그러면서 석방을 시키면서 이렇게 부산 마산으로 하다 보니까 이것이 선전이 되고 전부 다 그 목숨을 걸고 하니까 그게 막 쉽게 말하면은 그 선전 매체를 통해 가지고 막 거대한 저항이 시작된 거예요. 그래서 이게 대중심리로, 군중심리로 걷잡을 수 없이 된 거예요. 그게 5.18이에요. 광주. 그래서 그게 결국에는 제가 볼 적에는 부마 민주화 운동하고 광주는 그 서로 목표가 달랐다. 그래서 그 엄청난 확대 재생산이 된 거예요. 쉽게 말하면 김대중이가 체포가 되고, 체포라는 게 순리 아니겠습니까? 도망가지도 않고 체포가 되면서 순리를 따르면서 지하나 그 학생운동권을 해서 누군가 노재봉 서울대 정치학 교수를 하시고 국무총리를 하신 노재봉 선생이 말씀하신, 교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외곽을 때리는 전술을 김대중이가 구사를 한 거예요. 그래서 본래 이제 그 광주 민주화 운동이 그렇게 진행될 거라고 생각하지는 않았을 거예요. 그러나 확대 재생산되었다. 쉽게 말하면은 12.12도 처음부터 그 사람들이 쿠데타를 하려고 하지는 않았다. 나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12.12로서 자신감을 가진 거예요. 그들이 어떤 자신감과 그 다음에 자신감을 가지면서 어떻게 욕심, 출세욕이라든 개인적인 욕심과 또 누구나 가지고 있는 애국심, 이 민간인들 이것들 정치인들 말이야, 나라를 충정, 이런 여러 가지 복합적인 요인으로 이 사람들이 전면적으로 나서게 되었다. 우리가 12.12를 말할 때 뭐 여러 가지 가정을 합니다. 전두환 세력들이 그 정승화 세력인 장태완이 헌병감, 그 다음에 정병주 특전사 사령관, 이 세 사람을 격리시켰는데, 만약에 이 사람들이 격리를 시키지 않았으면은 12.12가 성공하지 못했을까? 이거는 의미가 없습니다. 이미 정승화를 체포하기로 결심했을 때 전두환 세력들은 자신이 있었다고 보는 거예요. 자신이 있었다. 이미 군부 내에서 지지가 있었다. 쉽게 말하면 장태완이가 그 결과론적으로 나왔지만 장태완이가 격리되지 않고 그 수경사령부를 장악하고 있었다고 하더라도 쉽게 말하면 자기들의 그 네 개 그 여단 중에 세 개 여단이 전부 다 전두환을 지지하고 있었고, 특전사령부 정병주 그에도 4개 여단이 특전 그 부대 애들이 그 전두환 세력에 동의를 하고 있었다는 게 이미 밝혀진 사실 아니겠습니까? 쉽게 말하면 헌병감 밑에 있는 그 대대장이, 수경사 헌병 대대장이 쉽게 말하면은 장태완이를 체포했어요. 이거는 그것처럼 이미 그 과정은 성립될 수 없다. 그리고 이제 제가 12.12에서 말씀드리고 싶어 하는 거는 뭐냐. 12.12라는 거는 12.12를 통해서 무엇이 드러났느냐? 대통령의 무책임, 내각들의 우유부단, 정치권들의 부패 이런 거를 통해서 그들이 자신감을 가진 거예요. 우리가 군부를 통합하면은 권력을 잡을 수 있겠구나 하는 자신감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오공청문회에서도 밝혀졌지만 12.12까지에 있었던 일로 전두환이가 전두환 세력들이 처벌받은 게 아닙니다. 12.12 이후에 일어난 사건과 광주, 쉽게 말하면 광주, 그 다음에 정권 이후 권력 부정부패 이런 거로 처벌받은 거지 12.12까지에는 아무런 불법이 없는 거예요. 처벌받은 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맞아 하는 거는 서울의 봄이라는 영화라든가 소설은 근본 배경이 서로 다른 겁니다. 뭐 전두환 세력들이 쿠데타를 해가지고 저항하고 이런 게 아니고 12.12까지는 정당한 법적인 절차를 했다는 게 재판 과정에서도 드러났고 거기에서도 일어난 거예요. 다만 12.12에서 하극상, 뭐 협조 이런 걸로 중간 간부들, 중령들이라든가 중간 간부들이 처벌받았어요. 중간 간부들이 처벌받았는데 이것도 앞으로 많은 문제를 불러일으킬 수 있어요. 뭐 이건 정치적인 판결이니까 이 사람들도 처벌받았지만 남자들 군대 가면은 군의 명령체계는 직속상관의 명령입니다. 직속상관. 예를 들어서 그 육군 참모총장이 있고 중대장이 있는 자리에서 육군 참모총장이 나한테 명령을 했다 하더라도 내가 육군 참모총장의 말을 안 들어도 됩니다. 중대장의 말을 들어야 됩니다. 나의 직속 상관의 명령을 들어야 되는 거. 그런데 쉽게 말하면 수경사령관을 체포하라는 거를 예를 들어서 그 자기가 소속되어 있는 대대장이 시키면은 체포해야 되는 거예요. 본래 그 군법은 군은 그런 거예요. 그러니 이제 그런 중간 간부들의 불법 처벌 이런 거는 앞으로도 두고두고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현장에서 전쟁이 일어나면은 현장에 중대장이 즉결 처분권도 있고 중대장이 거기에서 명령을 하는데 앞으로 말해 이거 불법 명령이라고 안 들어준다 하면 이거는 전쟁을 일으킬 수 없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우리나라 내부에 뭐 전쟁이라는 게 총력전이니까 그렇지만 북한하고 전쟁 붙으면은 이 명령 체계라든가 이런 문제 때문에 우리가 정신력으로 많이 밀릴 수 있다고 지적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12.12 사태까지 있음으로써 이거 저 뭡니까? 이 전두환 세력은 쉽게 말하면은 쿠데타 세력화 한 겁니다. 쿠데타 세력화. 쿠데타 세력화 해가지고 지역 계엄에서 전국 계엄으로 만듭니다. 근데 쉽게 말하면은 이렇게 만드는 거에 대한 대통령, 그 당시에 대통령, 내각, 정치권은 반성해야 됩니다. 간단히 말해서 전두환 세력을 통제하려고 대통령이 마음먹었다면은 정승화 체포에 대해서 체포하라, 아니면 체포하지 마라, 자기 책임으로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당신네들은 정치에 개입하지 마시오. 그리고 검찰총장을 불러서 앞으로 이런 사람들 기소를 하시오. 이렇게 딱 자신 있게 했으면은 전두환 세력들이 자신감을 가지지 못했을 겁니다. 그런데 12.6 이후 수사반장이 되면서 12.12 사태를 거치면서 하나회가 결집이 되었다. 결집이 되고 자신을 가졌다. 그러면서 지역계엄을 전국계엄으로 하면서 정치권에 도전을 해서 정치인들을 잡아연 거예요. 부정부패와 부정부패 등을 이유로. 그러자 거기에 저항한 것이 광주 민주화 운동이라는데, 저는 이게 민주화 운동이 아니고 그 주요 구호가 김대중 석방이니까 저는 광주 항쟁이라는 게 더 어울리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저항하면서 투쟁했다. 뭐 민주화, 그것도 넓은 의미는 민주화가 되죠. 근데 그거는 다음은 이제 그 명칭에 대해서는 그래서 이제 그 세력화하기 위한 하나의 언어 유희죠. 언어를 만들어낸 거지. 그래서 광주 그 저항운동이 일어나고 그러면서 5월 26일인가 27일쯤에 광주가 평정이 됩니다. 광주가 평정이 되고 5월 31일쯤 국보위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국보위.
국보위가 만들어지고 8월 15일이 지난 8월 15일 광복절을 지난 16일인가 17일 날 최규하 대통령이 하야를 합니다. 하야를 하고 전면적으로 전두환이가 등장하게 되었다. 뭐 이런 이제 스토리죠. 그래서 제가 여기 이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하게 된 거는 서울의 봄이라 하는 그거는 12.12 사태를 봤을 때 뭐 전두환이 뭐 불법을 저질러서 장태완이가 거부하고 이거는 그 전제가 틀렸다는 거예요. 왜? 그거는 오공청문 과정에서도 드러났고 재판 과정에서도 드러났어요. 전두환의 세력의 그 불법성은 12.12 이후와 광주 부정부패 이거에 대한 벌이지 12.12 사태로 일어난 12.12 사태 정승화를 잡는 데 일어난 사건이 아니다. 그러니까 불법성에 대해서 장태완이가 저항하고 정병주가 저항하고 이랬던 게 아니라는 게 역사적인 사실이라는 것을 제가 말씀드리려고 이 강의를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서울의 봄이 12.12 이거를 가지고 영화화했다는 그 자체가 코미디예요. 그런 역사적인 사실이 없습니다. 그 전제가 전혀 다릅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전두환 세력은 쿠데타 세력화되었고, 이 이후에 대해서는 제가 이 역사의 지금 평가라는 거에 대해서는 제가 그 이의를 제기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이 대체적인 이야기를 함으로써 매듭을 짓기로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12.12 과정과 요 과정에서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는 거는, 만약에 그 전두환 세력이 나타나지 않았을 때, 전두환 세력들이 주도를 하지 않았을 때 과연 김대중이나 김영삼이가 대통령이 되었을까? 이거는 저는 전두환 50 시대가 그 나름으로 국민들의 지지를 받고 뭐 여러 가지 성과를 거두고 일을 했어요. 뭐 여러 가지 저항도 있었지만은 결론적으로 어떻게 말씀드릴 수 있냐고 하면은, 지금과 마찬가지로 DJ가 이 순간에도 DJ가 저는 집권할 수 없었다고 봅니다. 국민적인 여론이.
또 YS도 집권할 수 없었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첫째로 우리나라는 아직까지 묵고 사는 문제 보수가 강합니다. 보수가 강하고 이번에 뭐 180석 탄핵 과정에서 코로나에 뭐 온갖 그런 거를 한 과정에 180석을 얻었는데도 득표 차이는 한 7% 정도밖에 차이 안 나는 걸로 드러나 있습니다. 그것처럼 그 보수가 첫째 강하기 때문에 묵고 사는 문제가 강하기 때문에 그 시절은 더 먹고 사는 문제가 강했기 때문에 DJ나 YS가 집권할 수 없었다고 저는 단정하고 싶어요. 그리고 간단하게 말하면은 50이 끝난 뒤후 김영삼이 끝난 뒤에도 김대중이가 독자적으로 권력을 잡지 못했습니다. JP, TJP라는 박태준하고 충청도 세력들 JP들이 그 연대를 했기 때문에 당선될 수 있었던 거죠. 안 그러면은 김대중 혼자서는 절대 집권을 못합니다. 그 정도로 그 국가가 발전하고 하는데도 못했기 때문에. 그래서 그 시절에는 만약에 전두환 세력이 나타나지 않았다 하더라도 다시 그때 공화당이라든가 이런 세력들이 잡기 쉬웠지. 그 권력 공백에 있어가지고 전두환의 그 등장은 그 시대적인 흐름이지, 시대가 영웅이 만든다 하는 그거지, 어쩔 수 없었다고 저는 보는 거예요. 전두환이 아니었으면 또 다른 전두환이가 집권을 했을 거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한 책임은 대통령, 내각, DJ, YS 모든 사람이 책임을 져야 된다고 봅니다. 역사적으로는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서울의 봄이라는 거는 완전히 허구다. 뭐 전두환이가 뭐 불법성을 저질러서 뭐 장태완이가 뭐 훌륭한 군인이고 <laughs> 뭐 이런 게 아니에요. 이게 아니고 그거는 제가 말씀드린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12.12의 의미를 재차 말하면은 국가 운영 능력의 무능을 군인들 전두환 세력에 노출을 시킴으로써 전두환 세력들이 자신을 가지게 됐던 사건이다. 뭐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12.12를 기점으로 전두환이가 구체적인 쿠데타 세력으로 변질되었다. 뭐 저는 그렇게 해석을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12.12 이후에 전두환 세력들은 거침없는 쿠데타 일으켰다. 이래 볼 수 있습니다. 아까 말했다시피 12.12로 전두환이가 아무런 얻은 게 없습니다. 뭐 대통령을 잡아연 것도 아니고 뭐 자기들이 뭐 이런 게 아니에요. 군부를 만들고 이런 건 아니고 그 이후 5월달, 4월달 그 학생들의 소요를 거치면서 4월 이후에 그동안에 규합이 된 거예요. 4월 이후에 그들이 국보위라는 것을 만들면서 5월 31일쯤에 국보위를 만들면서 본격적으로 권력을 장악한 겁니다. 그전에는 아무런 그게 없었습니다. 12.12가 일어나가지고 권력을 장악하고 이런 건 없었어요. 물론 군이 통합되었죠. 군이 통합되고 군이 통합된 지지를 전두환에게 보냈다. 이런 정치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지 실질적인 권력을 장악하지는 못했어요. 그리고 계엄을, 지역계엄을 비상계엄으로 만드는 그것이 정치 참여의 시작입니다. 시작. 그게 시작이지. 그전에는 12.12로 전두환 세력들이 아무런 권력을 잡은 게 없다니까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서울의 봄에 대한 허구라는 거를, 그 기본 베이스가 다르다는 거를 제가 설명하고 싶어서 1, 2, 3부로 이야기했습니다. 다음 마지막 시간에는 시대적인 흐름으로 전두환이가 등장하게 되는데 제가 사적인 인연으로 알고 있는 전두환이 등장하게 되는 전두환 개인의 어떤 여러 가지 어떤 이야기를 저 나름으로 간단하게 하고 이 강의, 서울의 봄과 전두환이란 강의를 마치도록 하려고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